응? 쾅 하고 영상을 시작해볼까요? 맛있겠다.
맨디, 내놔. 냠냠냠.
아, 메롱. <laughs> 나 잡아봐라.
맨디, 이리 와. 맨디, 조심해.
안 돼.
이런.
이만요.
이 악마야.
얘들아, 무슨 일이니?
뭐지?
이게 무슨... 어우, 내 노트북!
내 잘못 아니야.
내 잘못 아니야.
버릇만 나빠져서 너희 목장 삼촌한테 보내야겠다. 도착했군.
우와, 우와. 이게 다 뭐야? 멋지다. 아!
아, 냄새. 여긴 대체 뭐야? 으액. 아빠가 진흙 이야기는 안 했는데. 으악! 절대 안 돼. 응? 뭐야? 내 차 어딨어?
언니, 나 말 탔다. 예! 예!
아니야, 이건 꿈일 거야. 아야, 내 엉덩이. 최악이야. 아빠, 나 차도 잃어버렸어. 여긴 최악이야. 나 좀 데리러 와.
안 돼, 6시에 데리러 갈게. 그때 보자. 동생 잘 챙기고.
얜 어딨지? 맨디! 됐어. 으액! 샤워부터 해야겠다. 여기 자쿠지는 있으려나? 아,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거기 누구야? 오, 마야! 드디어 삼촌을 만나러 왔구나.
내 삼촌.
일단 너 샤워부터 해야겠다.
자쿠지는 어딨어요? 어?
여기서 씻어. 멋지지? 수압도 조절할 수 있어.
아? 진심이에요?
응, 서둘러. 물 다 떨어져 간다.
네. <laughs> 이건 최소 수압인가 봐. 안 되겠는데.
마야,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구나. 파워 모드로 돌려보자.
아, 그만하세요.
<laughs> 미안하다. 잠깐만.
앞이 안 보여. 아프다.
잠깐, 마야. 도와줄게. 심호흡해.
심호흡?
이제 좀 됐구나. 수건으로 말려. 괜찮지?
아, 고마워요, 삼촌. 왜?
오, <laughs> 미안. 이건 내 거네. 오, 그리고 이건 너랑 네 동생 거야.
그 악마? 동생이요? <laughs> 네.
<laughs> 난 장 보러 간다. 잘 있으렴.
네. 이럴 수가. 얜 어디 있는 거지? 전화해야겠다. 어? 신호가 안 잡히잖아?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조금이라도 안 잡히는 건가? 아직도 안 잡히네. 이건 악몽이야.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여긴 최악이야. 제발, 제발. 됐다.
전화가 되겠어. 신호다. Oh yeah, oh yeah, oh yeah. 아야! 이놈의 나무. 내가 다친 것 같아. 안 돼. 내 예쁜 얼굴이. 이 망할 나무. 내 발. 아야! 저긴 뭐지? 공격이다! 벌이라니? 안 돼! 살려줘! 안 돼, 안 돼, 안 돼!
내가 널 찾아낸다.
으아!
아주 명중이었어. 자연은 정말 멋져. 저게 뭐지? 모르겠다.
숨자, 숨어!
어디 간 거지?
저기 있다!
다 갔나? 아야, 아야, 벌에 쏘이다니! 아, 아파! 아, 아, 아. 쏘인데 쓸만한 게 있어야 하는데. 벌침 그림? 이거다. 제발, 왜 안 되는 거야? 으액, 휴, 다행이다. 좀 낫네. 어? 어린이 금지? 사탕이 숨겨져 있는 공간 같군. 맨디가 있을지도 몰라.
맛있다. 안녕.
아, 이 녀석. 잡았다. 어? 간식이 아니네. 이 테이프는 뭐지? 보면 알 수 있겠지. 그래, 어린이용은 아니네. 맨디를 찾아야겠어. 여기선 파노라마 view를 볼 수 있지. 아, 아니네. 잠깐만. 우와! 아야, 자연은 끔찍해. 좋아, 이제 내 실력을 뽐내야겠군. 사탕 덫이다. 여기에서도 안 넘어갈 리가 없어. 끝! 이제 기다리면 돼. 왜 이걸 진작 생각 못했지? <laughs> 아츄! 됐다. <laughs> 잡았다. 맨디, 이제 집에 가자. <laughs> 어디 보자고.
안녕. 만나서 반가워.
여기 있나? 맨디! 이게 뭐야? 휴. 어디 있는 거야? 어? 저기 있다. 장난을 쳐야겠어. 클래식한 장난이지. 그림 폭탄이다. 제대로 당해봐. 받아라. 뭐야?
안녕? 내 주머니에 다람쥐가 있어. <laughs>
내 얼굴이? 여긴 최악이야. <laughs> 잠깐만, 이렇게 해봐야겠어. 달콤한 걸 좋아하니까 팬케이크 냄새를 맡으면 돌아올지도 몰라. 복잡하지 않은 완벽한 계획이지. 어? 몇 시지? 거의 6시네. 서둘러야겠다. 달콤한 팬케이크를 만들어보자. 제발. 열려 있었어. 누가 이런 거야? 이럴 시간 없어. 아직 팬케이크 몇 개 만들 건 남아있어. 우유를 조금, 달걀도 넣고. 어머나! 하나 더. 껍질엔 칼슘이 있으니까 완벽해. 맞다! 뚜껑! 여긴 최악이야. 집에 가고 싶어.
언니 여기 있었네. 내가 꼭 가져왔어.
여기 있었네.
좀비다. 으아!
잠깐만, 맨디. 그렇게 보이지만 난 좀비가 아니야.
으아! 저리 가, 이 괴물아!
아니야, 맨디.
삼촌, 살려줘!
나라고.
언니가 좀비가 됐어.
얘들아,
맨디, 나야, 언니.
딱 좀비 대사네.
어디 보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 못 참겠다.
아, 언니구나.
하하, 역시나.
그래, 나야.
안녕, 우리 딸들.
아빠.
딸들, 오늘 어땠니?
대박이었어. 주말 내내 여기 있어도 돼? 제발, 제발, 제발.
<laughs> 마야, 어떻게 생각하니?
안 돼. 아빠, 다음 주 월요일은 새학기 첫날인걸? 예뻐 보여야지.
그래. 그래, 그럼 맨디, 아빠가 내일 데리러 올게.
내일? Oh yeah!
맨디, 삼촌이랑 테니스 볼까?
응.
넌 병원에 가야겠다.
후, 날씨가 멋지네. 어? 으액, 여기 정말 쿨이다. 아니지.
아가씨?
나랑 급이 안 맞잖아. 뭐라도 좀 해봐.
네.
아, 좀 낫네. <laughs> 고마워요.
아가씨 드세요?
근데 햇빛이 너무 강해서.
응? 잠깐만요, 아가씨.
아, 훨씬 낫네.
아, 날씨가 정말 좋네. 이 해변 너무 멋지다.
잠깐만. <laughs>
그럼 이제 수영 좀 해볼까? 너무 뜨거워. 신발을 살 돈은 없는데.
여기 레드 카펫이요?
아, 왜 이렇게 오래 걸린 거야?
수영하고 싶은데. 좋아, 가보자. 잠깐, 내 짐을 두고 왔잖아. 안 돼. 아야, 아야, 아야. 됐다.
알프레드, 차갑잖아.
걱정 마세요. 이걸 준비했어요. 아하.
감히 알프레드 도와줘.
걱정 마세요, 아가씨. 제가
시원하다. 어머나.
물이 따뜻해진 것 같네. 이제 좀 살겠다. 고마워요.
잠깐. 천만에요, 아가씨.
날씨 좋다.
잠깐, 저게 뭐지? 저 아저씨 누군데 내 물건을 지켜보는 거야? 저기요? 도둑인가? 가만둘 수 없지? 하, 내 물건을 훔치려고 들다니. 하.
무슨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그냥 집에나 가야겠다.
여기다 짐을 넣어야겠다. 훔치려면 훔쳐보시지. <laughs> 생각보다 무겁네. 사람 살려!
크리스. 내 영웅. 어?
괜찮아?
크리스다. 쟤는 뭐지? 나도 물에 빠진 척을 해야겠어. 사람 살려! 물에 빠졌어요!
아가씨, 기다려요.
도와주세요!
아가씨! 제가 왔어요.
네 도움이 아니라 크리스 관심을 받으려고 한 거라고.
크리스잖아. 여기가 천국인가?
정신 차려.
크리스!
저리 가.
안녕.
크리스. <laughs>
내가 먼저야.
어림도 없지.
저리 가.
난 수영하러 갈게.
잠깐. 어?
어디 간 거지?
크리스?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야.
내 물건은 숨겨두는 게 좋겠어. 좋아. 이제 다 됐어. 아, 아무도 못 훔쳐가겠지?
<laughs> 어? 너 우리 크리스한테 접근하고 무사할 줄 알아? <laughs> 새로 산 선크림을 발라줘야지. <laughs> 낙서도 좀 해주고. <laughs> 이제 됐다.
이게 무슨 일이지? 뭐야?
<laughs> 니 꼴 좀 봐. <laughs>
마야짓이 분명해.
알프레드, 최고급 선크림 좀 건네줄래? <laughs>
아가씨, 오.
품질이 엄청나군. 근데 왜 이렇게 냄새가 심하지?
진정 크림이라서요.
<laughs> 쌤통이다.
SNS 좀 볼까? 재미있는 일 없나?
최고 인기 가수 크리스가 오늘 해변에서 실종되었습니다.
팬들이 사라진 크리스에 대해 걱정하고 있습니다.
어디로 사라진 건지 전혀 모르겠어요.
어디 간 거야?
<laughs>
뭐, 크리스가 실종?
아후, 화장실 좀 가야겠다. 잠깐, 휴지가 없는데. 아, 이거면 되겠다. 이제 가자. 아, 살겠다. 아, 신문 좀 볼까? 크리스가 실종? 뭐? 크리스를 찾아야겠어. 가자. 잠깐. 맞다. 이제 됐어. 크리스, 내가 구해줄게.
이런, 어떻게 이럴 수 있지? 크리스, 어디 있어? 안녕 얘들아. 알겠지만 내 최애 가수 크리스가 실종됐지. 그래서 우리가... 알프레드! 조명 좀 잘해봐.
미안해요, 아가씨.
계획을 세워야겠어. 자, 어디 보자. 알았다. 아야. 아야. 잠깐, 완벽해. 제발. 됐다.
감자칩.
가자.
너무 덥네. 수영이나 해야겠다.
그럼요, 아가씨. 조심하세요.
크리스, 내가 갈게. 기다려.
졸리다.
아, 망했다. 이러다 죽겠어. 잠깐, 여기가 어디지? 뭐야? 여기가 어디지? 도와주세요. 누구 없어요. 도와주세요.
이 망할 바다 여기가 어디지? 어? 어? 어?
크리스다. 나한테 오고 있어. 아, 크리스 정말 잘생겼다. 아, 그리고 크리스를 찾았어. 내 사랑 안아주세요.
<laughs> 드디어 살았어. <laughs> 집에 간다.
잠깐, 잠깐.
<laughs> 어?
신호탄을 쏴야지. 잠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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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크리스 뭐 하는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기다려. 기다려.
어?
으이, 내놔. 어? 무슨 짓이야? 고맙네.
아, 잠깐, 어디 가는 거야? 크리스, 미안해. 내 말 듣고 있어? 크리스, 크리스.
여기 좀 봐. 무인도라고. 우리 죽게 생겼어. <laughs>
죽는다고? 하, 난 더한 상황에서도 살아남았어. 하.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해?
어디 보자. 불을 피워봐. 내가 음식을 구해올게.
아, 불 뭐라고?
음식이라. 잠깐. 파인애플인가? 드디어 찾았다. 크리스한테 가야지. 이건 독이 없네. 가져가야지. 크리스가 좋아할 거야. 저 나무는 뭐지? 모르겠네. 아이, 제발 좀. 우와. 아, 내 머리. 어? 아, 코코넛이다. 음식이야. 크리스, 크리스, 내가 찾은 것 좀 봐.
왔구나. 오, 오, 어?
어? 잠깐, 내가 불 피워두라고 했잖아.
아, 너 오늘 예쁘다.
아, 정말?
아, 네 눈이 정말 정말로
살려주세요. 누구 없어요? 저기요. 제발 좀 도와주세요. <laughs> 크리스, 맞지?
안녕. 괜찮아?
괜찮은 것 같아.
물 좀 마실래?
<laughs> 응, 고마워.
루비! 물 좀 가져와!
어? 알았어. 최고의 물을 갖다 주지.
<laughs>
아,
자, 여기.
크리스, 고마워. <laughs> 음?
고마워. 안전한 귀환을 위해 건배하자.
<laughs> 음?
하, 맛있게 마시길 바래.
아, 진짜 시원하다. <laughs>
맞다. 난,
아, 무슨 일 있어?
마야 진짜 창피하겠다. 이에 까만 게 꼈어.
무슨 짓을 한 거야? 복수하고 말겠어. 이거나 먹어라, 루비. 개미 좋아하지.
<laughs> 크리스, 내가 마실 거 좀 줄게.
맞아.
누가 이길지 보자고.
마야?
어?
가서 코코넛 워터 좀 더 가져다 줄래?
그런 일은 없을 거야.
그러던가. <laughs> 이게 뭐지?
안녕, 마야. 아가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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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씨. 오늘 둘 다 예뻐 보인다.
정말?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어디로 가야 되지?
응, 저기야.
어?
저기 숲속으로 가면 돼.
응? 저기?
너무 멀지 않아?
괜찮아. 가, 가.
뭐 그러던가. 너무 힘들다.
걱정 마세요, 아가씨. 제가 구해줄게요.
왜? 그래도 볼일은 봐야지. 아무도 없으니까. 이런, 안 돼. 으아, 거기 누구야? 저리 가.
여기 있었군요.
알프레드?
찾았네요. 다행이에요. 드디어 찾았어요.
근데 어디서 온 거야?
저기 있어요. 시내에서 왔죠?
여기 무인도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에요. 집에 가죠.